자, 안녕하세요. 자, 좀 쉬셨습니까? 자, 여러분들이 아까 자, 좀 전에 우리가 공부했던 내용들은 어떤 거예요? 어, 기피할 아이템. 그 반대로도 또 생각을 해보면 좋겠죠. 그죠? 자, 기피 아이템에 반대하면은 좀 괜찮은 아이템이다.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좀 이 아이템을 선정하는 방법에서 자, 창업자의 먼저 성격을 좀 파악해서 자, 아무리 이제 뭐 좋다고 하더라도 어, 자기한테 안 맞으면 어, 문제가 되겠죠. 우리가 잘 아는 내용 중에 하나가, 제가 잘 아는 사람들 중에 누가 있냐면 뭐 전부 다 뭐 요즘 같은 경우 어려운 시절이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누가 좋다 직업 중에 공무원 딱 하면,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 공무원 들어가더라도 자기가 어떻게 내가 안 맞는 사람들은 아, 그 공무원 생활도 못합니다. 튀어져 나와버립니다. 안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쪽에서 그러면 자기가 어, 뭐 진급에서 누락된다든지 아니면 자기가 몸이 불편해진다든지 좀 그런 분이, 그런 부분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 즉 자기 성격에 맞게끔 어, 하는 것도, 성향에 맞게끔 하는 것도 어, 한 종류다. 음, 긍정적인 효과로 볼 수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성격이 자, 외향적이고 사교적이다. 자, 그럴 경우에는 대인 접촉이 많은 업종, 자, 홀이라든지 어, 서비스 업종, 좀 이런 업종, 그 다음에 세일즈 업종, 자, 이런 쪽. 자, 실질적으로 홀에서 일하시는 분들을 선별할 때는 좀 더 서비스 성향이 강한 사람을 뽑습니다. 그러면 아주 잘해요. 왜? 자기가 하는 일이 즐겁기 때문에. 아시겠죠? 케어해주고 손님들한테 아, 뭐가 부족하겠다 이렇게 가져다 주는 거. 어, 남자 여자 사이에도 마찬가지예요. 어, 어떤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남자 여자 부부가 있는데 여자분이 더 세요. 좀, 어, 더 센데 이 사람은 어떤 걸 좋아하냐면은 자기가 남편을 케어해 주는 걸 아주 기쁘게 생각하고 좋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남자가 아프잖아요. 그러면 이 여자는 더 행복한 거예요. 왜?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을 케어해주고 그게 해주고 그게 좀 많이 이제 뭐 예를 들자면 아니 <clears throat> 진짜인데 현실인데 그런 부부가 있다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이 사람은 이제 여자가 계속 남자를 먹여 살리는 거예요. <laughs> 그걸 이제 또 기쁘게 생각하고, 자, 참 그래 희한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뭐 그런 것들이 인생 살면서 많이 생길 거예요. 자, 우리가 뭐 어린 아이들이나 강아지 같은 거 보잖아요. 그럼 걔네들한테 돈 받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는, 없지만 걔네들이 어떻게 그때그때 웃어주고 나를 반겨주고 하는 그 행복감, 그로 인해서 뭘 해요? 애 옷도 사주고 강아지 옷도 사주고, 요즘 강아지도 뭐 개 편한 세상, 뭐 요즘 뭐 반려견들이 언제 뭐 아주 유망하다고 하죠. 걔네들이 먹는 식사, 걔네들이 먹는 간식, 걔네들이 먹는, 걔네들과 같이 드나들 수 있는 카페, 걔네들과 같이, 어, 숙식할 수 있는 호텔, 그 다음에 뭐 레스토랑 이런 게 또 굉장히 많이 유행하고 있죠. 그죠? 아무튼 뭐 그렇다는 거, 그 사업도 괜찮다는 거. 개를 좋아하면, 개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내향적이고 또 소극적이다. 그러면 뭐 전통찻집이나 자기 취미와, 아, 관련되는 거, 고객이 찾아오는 업종을 만드는 거. 자, 어떤 업종이냐면은 이제 뭐 카페도 아니고요. 이제 뭐 음악 감상실인데, 음악 감상실 플러스 이제 뭐 호프, 호프집 간단하게 이러는데, 이 사람은 뭘 좋아하냐면 음악을 좋아해요. 굉장히 내성적입니다. 손님이 오더라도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뭐 오랜만입니다 이런 얘기도 안 하고 오면 생각이 없고, 여자가 아니고 남자분인데 뭐 자기가 이제 음악을 좀 젊었을 때 했는데 그쪽 길도 굉장히 힘들잖아요. 어, 성공하기가, 어, 자기가 좋아하는데 성공하기는 힘들고, 또 그렇다 보니까 그걸 또 안 하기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엘피판들이 굉장히 많아요. 거기에다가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이니까 거기에다가 간단한 이제 뭐 호프 시설, 그 다음에 먹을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음악을 들을 수 있는데 이제 요즘에 유튜브나 아니면 엘피판도 하는데 이제 그, 그걸 좋게 스피커 좋은 걸 가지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이제 자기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거예요. 자기 하고 싶은 걸 하고 일부 손님 받고 나면 그 다음에 손님 안 받아요. 이해가 되시, 되세요? 네, 아주 마음 편하게 생활하는 거예요. 뭐 그것도 뭐 삶에서 크게 나쁘지는 않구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시겠죠? 그런 자기 취미와 사업을 같이 연장하는 좀 소극적이고 내향적인 사람도 그렇게 어, 생활을 하더라, 창업을 하더라. 아시겠죠? 그런 분야가 적합하다는 거. 근데 그런 사람들이 뭐 홀 서비스가 북적북적하고 막 사, 사람들 오면 인사해야 되고 막 활동성 있게 해야 되는 업을 해버리면 그 사람은 오래 못 가고요. 또 병듭니다. 아시겠죠? 좀 그런, 어, 자기 성향에 맞는, 어, 일을 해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좀 침착하고, 어, 연구형인 사람들, 자, 연구형인 성격, 자, 이런 사람도 있어요. 제 주위에도 있는데 후배가 있는데 이 친구는 이제, 어, 요리에 대한 교육이나 아니면은 회사에 들어갔는데 회사에서 이제 이 소스를 개발하는 거, 소스 개발하는 회사인데 거기에 들어가서 자기는 굉장히 잘 맞는 거예요. 그렇게 연구하고 그렇게, 어, 맛보고 테스팅하고 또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걸 즐긴다는 거예요. 자, 그런 사람들이 일명 누구예요? 에디슨. 자, 에디슨. 자, 전구를 발명하기 위해서 자, 몇 번 실험했어요? 네, 이만 번을 실험합니다. 그러면서 한 말이 뭐예요? 나는, 아, 안 되는 방법 이만 가지를 알았다 라고 얘기를 해요. 아시겠죠? 전구를 개발하면서. 자, 그러면서 또 어떤 얘기를 해요? 하도 집중하다 보니까 밥을 먹기 위해서 뭘 해요? 계란을 삶아요. 계란을 삶아 먹으려고 이제 탁 였는데 계란을 연한 줄 알고 봤더니만 나중에 뭐가 들어가 있더라? 시계가 들어가 있더라. 자, 그만큼 열중했습니다. 계란인지 시계인지 모르고 이제 연구를 하고 밤새는 거를 뭐 수없이 했겠죠. 그죠? 그러면서 또 뭐 했다? 이 사람은 죽을 때 어떻게 죽어요? 에디슨이 죽을 때 하는 말, 나는 하루도 일을 하지 않았다. 나는 매일매일 놀았다 라고 하면서 깨꼬닥 죽습니다. 그만큼 자기 일을 즐겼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어때요? 우리가 볼 때는 밤새도록 연구하고 막 해가 피곤할 것 같지만 자기는 그걸 즐긴 거예요. 그 삶을 즐긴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피곤하지 않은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막말로 적성에 잘 맞춰서 이과를 선택했다면은 아주 즐거운 거예요. 즐겁게 노는 거예요. 공부가 아니라. 아시겠죠? 즐기면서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예, 여러분들도 놀다가 죽길 바랍니다. 즐겁게. 자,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만큼 자기가 좋아하는 걸 찾으라는 겁니다. 자기한테 맞는 걸 찾으라는 거예요. 오케이? 어, 자, 그런 의미가 이 아이템 선정에는 들어가 있다는 거. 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탐구적이고 뛰어난 아이디어가 있다는 거. 자, 이런 사람들 모험성이 있고 미래지향적인 사, 자, 그래서 나온 것들이 새로운 요리에 대한 개발, 뭐 분자 요리라든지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앞으로 나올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뭐 콩고기들도 이제 많이 발전했습니다만은 좀 더 개발이 돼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곤충 요리, 곤충 음식 이런 계통들 미래에 대한 성장 동력이 되고 있잖아요, 그죠? 자, 이런 부분들 왜 지금 현재 살펴보면 광우병이라든지 어, 아프리카 열병이라든지, 자, 소나 돼지 문제들 왜 한꺼번에 키우고 또 그 다음에 조류 독감 하나 걸리면 막 싹 다 싸그리 다 죽고 있잖아요. 왜 문제가 돼요? 이런 것들이 인간에게까지 바이러스가, 바이러스가 오지 않습니다만은 이게 변이가 되어서 온다면은 굉장히 큰 문제가 되고요. 자, 그러면 안정적인 단백질 공급을 필요로 하는데 비용은 적게 들면서 그렇게 공급할 수 있는 것이 뭐다? 영화 설국열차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중간고사 치고 나서 보세요. 설국열차. 보신 친구도 있고 안 보신 친구도 있는데 거기에는 미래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각종 기후변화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되는데 그걸 가지고 크게 상위계층, 하위계층이 구분이 되고, 자, 그러면서 하위계층이 먹는 것은 뭐다? 곤충이다. 곤충 식량이다. 자, 그랬을 때 아, 미래 식량은 효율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 발전할 수가 있다는 것. 자, 그 다음에 이제 실험실에서 배양되는 그러한 고기들, 그런 걸 가지고 햄버거도 만들고, 요즘은 단가가 많이 싸졌습니다. 한 오 년 전에 한 이천만 원씩 했는데 요즘은 한 이백 정도 하겠죠, 그죠? 햄버거 하나 만드는 고기 양이. 근데 이게 갈수록 갈수록 뭐가 된다? 어, 발전이 되면 어, 저렴해지겠죠, 그죠? 자, 그랬을 때 그런 식으로 음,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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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이템, 자, 퓨전 요리 같은 거 개발할 수 있는 거, 자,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 자, 그 다음에 고지식하고 원칙을 중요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자, 공급자 중심의 사업, 자, 식재료에 대한 공급이라든지 이런 관리, 그 다음에 계속 유지하는 그러한 힘들. 자, 그 다음에 우직하고 인내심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어, 단체 급식이나 출장 요리나, 자, 이런 부분들, 외식사업. 자, 그 다음에 저돌적이고 강한 추진력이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뭐 고객 접대를 할 수 있는 노하우 같은 주점업, 어, 이해가 되시죠? 뭔지. 그 다음에 종업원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 자, 이런 것들, 관리자, 이런 형태의 어, 직종이 어, 자기의 성격하고 맞다는 거. 자, 이런 분야에 대해서 아이템을 한번 선정해 보고요. 자, 그러면서 어, 유의해야 될 점이 뭐다? 자, 자금 회전율이 좀 빠른 아이템, 그 다음에 계절을 타지 않는 아이템, 좀 덜 타는 거. 자, 그 다음에 뭐 수입 재료나 수입품 같은 경우는 좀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 즉 모든 백 퍼센트 그 제품들이 다 수입대가 들어온다 그러면 어, 문제가 발생할 소지들도 한 번씩 생기죠, 그죠? 어, 옛날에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어, 옛날에 동태탕 같은 거, 그런 거. 일본에서 이제 후쿠시마 원자력이 터지면서 이제 그쪽에서 나오는 해산물, 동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민감하게 반응을 해서 많이 사라졌죠, 그죠? 자, 그런 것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외에 이제 뭐 수입해서 이제 팔아야 되는 것들, 또 계절성 타는 것들은 이제 뭐 어, 삼겹살 같은 거 이런 판매점들은 이제 그래도 조금 좀 덜 타지요. 근데 이제 뭐 각종 전염병, 구제역이나 뭐 이런 문제나 코로나 열병이나 이래 돼 버리면 단가가 굉장히 올라가 버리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름철 같은 경우 좀 수요가 줄어드는데, 또 그 다음에 대신에 이제 홍수나 아니면 이제 지금 태풍이나 이런 거 많이 와가 이번에 어떤 현상, 야채 가격이 또 확 올라갔잖아요, 그죠? 막말로 어떤 현상? 어, 고기값보다 야채값이 더 비싸지는 현상. 그래서 고깃집에 가면 어떻게 줘요? 고기보다 야채가 더 비싸니까 굉장히 야채를 박하게 주는 거예요. 박하게. 자, 그런 경우도 있었다는 거. 자, 그런 부분들도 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 자, 근데 이제 우리가 계절적으로 항상 필요한 이제 메뉴인데, 뭐 국밥집 같은 경우는 이제 땡초 같은 게 항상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된다? 이게 겨울철 되면 뭐 박스당 막 가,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 버리죠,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어, 부재료인데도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자, 자, 유망 아이템과 유행하는 아이템은 틀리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유망한 거와 유행하는 거. 자, 유행을 너무, 어, 쫓아가면 안 된다는 거 아시겠죠? 자, 어, 자, 이렇게 할 때 뭐가 필요하냐면은, 어, 아이템을 조사할 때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한번 좀 파악해 보면 좋습니다. 자, 체크리스트.
자, 아이템을 이제 업종별로 한번 살펴보고 개인적인 요소도 한번 좀 분석해보고요. 이 상품이 진짜 괜찮은지 상품성에 대해서도 한번 좀 분석을 해보고 상품 특성에 대해서도 알아보고요. 또 상품에 대한 경쟁력이 있는 것도 한번 좀 살펴보고요. 시장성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고요. 자, 시장 조사도 한번 해보고 시장 동향도 한번 알아보고 상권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고 좀 알아볼 게 많습니다. 자, 실패하지 않으려면 이런 좀 준비가 어, 필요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자, 유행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자, 뭐냐면은 맛이나 포만감이나 즐거움에 대해서 자, 기본적으로 한 번은 먹는데 계속적으로 음식에 대한 기본적인 요소를 주지 못한다면은 이거는 유행하는 거지 오래 유망한 것은 아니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자, 이런 유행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뭘 한다? 어, 다른 메뉴하고 복합해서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자, 복합 메뉴를 형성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자, 어, 뭐 라면 전문점 같은 경우 라면만 가지고 하기에는 진짜 힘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떡볶이라든지 김밥이라든지 좀 복합적으로 하잖아요, 그죠? 자, 그런 어, 형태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 프랜차이즈 본부가 너무 난립하는 것도 문제가 된다는 거. 자, 과거에 유, 유명했던 거 뭐 있어요? 요즘 뭐 과거에는 뭐, 뭐 구구참치 구천구백 원, 그 다음에 뭐 안동찜닭 뭐 이런 게 너무 옛날이고, 지금은 뭘 해요? 마라탕. 마라탕이 <laughs> 한번 인기 얻으니까 막 오만 집 하던 집에서 막 다 해요. 이 집, 앞집, 옆집, 뭐 옆에 집 전부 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문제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커피숍. 커피숍도 이 집, 저 집 막 진짜 너무 많죠, 그죠? 아, 칠만 개나 돼요. 자, 그러면 약국이 몇만 개냐면 한 이만 개 정도 돼요. 그 약국이 한 세 배 정도가 카페가 많아요. 자, 그렇다는 거. 자, 이런 것들. 자, 유행 따라 가는 아이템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 자, 그런 부분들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노하우가 없는 매장, 업종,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자, 문제가 심각하죠. 그죠? 자, 좀 진입 장벽은 낮아요. 쉽게 할 수는 있는데 성공하기에는 힘들다. 그 뭐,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 그죠? 뭐, 칼국수집, 뭐, 이런 거, 국수집, 이런 것들 좀 힘들지만 좀 개성 있게 하면 좋은데, 같은 칼국수라도 뭐, 올갱이를 가지고 칼국수를 한다든지, 이해가 되시죠? 자, 어탕을 가지고 뭐 칼국수를 한다든지 수제비를 한다든지, 그냥 수제비 칼국수는 어디든지 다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없는 거, 뭐 새로운 어탕을 가지고 한다든지 아니면 올갱이를 가지고 한다든지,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다가 많은 것들을 또 좀 접목을 해서 할 수 있는, 자, 그러한 아, 것들이 필요하다. 자, 짜장면인데 다른 데 있는 다 똑같은 짜장면을 하는 게 아니라 틀리게 한다는 거. 어떤 짜장면? 어, 요즘 건강시대니까 호박짜장, 고기가 들어가지 않는 호박을 가지고 짜장면을 만든다든지. 자, 짜장은 짜장인데 이 짜장인데 뭐로 만드냐면은 밀가루로 만드는 게 아니라 메밀을 가지고 만드는 그러한 짜장, 메밀 짜장. 자, 아시겠어요? 자, 이런 형태로 좀 더 어, 자기만의 노하우를 가지고 해야지 너무 똑같은 것만 가지고 하는 것도 좀 아이템에서 문제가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사계절 장사가 아닐 때는 반복성과 지속성이 없으면 안 된다. 좀 반복되어지고 지속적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러한 아이템이 돼야 된다는 거. 뭐 계절성도 좀 포함이 되겠죠. 그죠? 자, 너무 유행에 민감하다든지, 자, 창업 후 고비용 업종. 자, 고비용 업종 같은 경우에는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자, 이것을 계속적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어, 과정이 복잡하다든지 비용이 많이 들어가줘야 된다든지 이런 경우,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런 부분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뭐, 칵테일 바 같은 경우라도 이제 좀 문제가 되는 술들, 뭐, 인체에 유해한 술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마약 성분이 들어가는 그러한 부재료라든지 이런 것들. 자, 그런 것들은 이제 좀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뭐, 뭐, 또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뭐 많이 파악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막말로 한식 같은 경우에, 아, 같은 한식이라도 많은 반찬, 뭐 한 스무 가지 반찬에다가 밥하고 국하고 또 일도 많고 손도 많이 가는데 비용은 아주 적게 받잖아요. 그러면 이윤이 박해요. 그러면 남는 게 적다는 거예요. 일은 많고 사람 손은 많이 가고. 자, 그런데, 자, 뭐 꼭 그거 한 건 아니지만 일식이나 양식 같은 경우 그래도 비싸게 받잖아요. 자, 그럴 때 뭐 한 접시 위에다가 요리들을 다 나눠놓고 간단하게 뭐 술이나 와인이나 이런 걸 우아하게 하면서 비용은 사, 오만 원씩 받는 그런 형태.
자, 그 다음에 뭐 파스타나 이런 종류들 보면 인기가 좀 있긴 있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좀 많이 살펴봐 보는데, 요즘 같은 경우 굉장히 좀 이런 부분에서 이제 좀 갈리는 것 같아요. 층이 좀 갈리는 것 같고요. 또 그 다음에 어 뭐 이렇게 좀 회전율이 빠른 거, 한번 앉아가지고 느긋하게 먹으면서 오랜 시간 동안 먹는 그런 것들은 좀 문제가 되겠죠. 자, 예를 들자면 이제 카페가 있는데 너무 의자가 푹신하고 좋아요. 분위기도 있고. 그런데 가보면 손님들이 꽉 차가 있어. 더 이상 손님을 못 받는 거예요. 그런데 뭐다? 그 손님들이 얼마 동안 앉아있다? 두 시간, 세 시간 앉아있는 거예요. 그럼 회전이 안 되는 거예요. 뭐 테이크아웃 잘 되고 하면 아주 유망하죠. 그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손님들이 죽치고 앉아서만 있으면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 걸로 인해서 뭐 문제가 많이 발생하지요. 자, 그런 부분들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창업 비용이 너무 많아도 어, 문제가 되고 신상품 개발이 어려운 거, 자, 그런 것들도 문제가 된다는 거. 또 그 다음에 문화적으로 이제 환경이나 국민 정서에 안 맞는 거. 자, 요즘 같은 경우 좀 개고기 많이 안 드시죠. 자, 원래는 이제 이 개를 키우는 것도 식용으로 키우는 거와 또 그건 틀리죠. 애완으로 키우는 게 틀린데, 자, 문화적인 정서에서 우리나라는 이제 개고기 먹는다고 이제 외국에서 이제 굉장히 많이 질타를 하고 또 뭘 해요? 이제 뭐 막말로 뭐 야만인이다, 뭐 뭐 뭐 또 뭐 뭐 그런 이제 뭐 이야기도 많이 듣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외국에 나가보면 외국 친구들이 많이 먹는 것들 보면 우리도 혐오를 좀 많이 느끼죠. 우리가 안 먹는 것들, 우리는 곤충이나 이런 데 대해서 좀 많이 어, 거부감이 있는데 그 친구들은 이제 뭐 곤충들은 뭐 먹을 게 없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이제 뭐 튀겨서 팔고 요리해서 팔고 뭐 그거 해서 먹고 술안주로 먹고 간식 형태로 먹고 뭐 이런 형태. 자, 그런 것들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또 그 다음에 뭐 할랄, 이슬람이나 이제 이런 데서 이제 제약적으로 돼지고기나 아니면 소고기를 먹지 않는 그러한 어, 시스템. 또 그 다음에 이제 중국에는 과거에는 회를 안 먹었어요, 회를. 그런데 요즘 어떻게 돼요? 중국인들이 회를 먹기 시작한 거예요. 회를. 그래서 아, 바다에 있는 물고기들을 막 삭서리 해가지고 삭서리. 자, 그 다음에 일본 친구들 뭐 참치나 고래고기 이런 것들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어, 포경색이나 이런 거 중지하고 있는데도 그 친구들은 우리는 상관없다 해가지고 막 하고 있는 거예요. 고래 잡고 막 난리예요, 난리. 자, 그런 부분들이 없잖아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아이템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지역적으로 또 조금 문제가 있다. 뭐 서울이나 경상도나 전라도나 이런 음식에 대한 차별화가 있다, 차이가 있다는 거. 전라도 쪽 가면 이제 같은 이제 홍어, 삼합이라도 김치 이런 거 먹더라도 다른 지역에서 먹는 것보다 맛이 훨씬 더 강한 걸 줘야 된다. 그래야 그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지. 근데 이걸 똑같이 서울이나 경상도로 가져와서 하면 망해버린다는 거. 좀 더 순화시켜서 홍어에 대한 맛을 순화시켜서 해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자, 이런 문화적인 또 국민정서나 지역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유망 아이템에 대해서 또 알아야 된다는 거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뭐, 뭐, 하면서 또 극복을 잘 할 수 있도록. 자, 예를 들자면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은 같은 삼계탕인데, 자, 일반적으로 어떤 삼계탕을 해요? 그냥 다 먹는 인삼하고 들어가 있는 그런 삼계탕이 아니라 차별화된 삼계탕, 산삼이 들어간다든지 누룽지가 들어간다든지 호박이 들어간다든지, 호박 삼계탕, 누룽지 삼계탕, 다른 데보다 가격이 더 비싸게 받아요. 또 뭐 어탕 삼계탕, 그 다음에 다슬기 삼계탕, 이런 식으로 어, 충분히 많이 이제 어, 복합형으로 이제 개발이 될 수 있도록 이런 부분들까지 생각한다면 훨씬 더 어, 극복하기 쉽고, 또 그 다음에 뭐가 있다? 아, 샵앤샵, 그 다음에 흡수할 수 있는 마케팅 전략, 이런 것들을 음, 생각을 해서 이제 아이템을 이제 선별하는 어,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번쯤 자기가 무엇을 어, 바라는지 자기 적성에 맞게끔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기는 어떤 계통으로 갈 건지 아시겠죠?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